욥기 28장. 은을 캐내는 곳이 있고 금을 정련하는 곳이 있다네. 철은 땅에서 얻고 구리는 바위에서 녹여낸다네. 사람이 어둠을 정복하고 캄캄함과 어둠 속에서 끝까지 파고들어가 광석을 찾는다네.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떨어진 곳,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잊혀진 곳들에 갱도를 파들어가고 줄을 타고 내려가 매달려 흔들거리네. 땅 위에서는 양식이 자라지만 밑에서는 불로 뒤집히듯 뒤집히는 일이 있다네. 그곳의 돌에는 사파이어가 있으며 흙에는 금이 들어있다네. 그곳에 이르는 길은 맹금도 알지 못하고 검은 솔개의 눈도 본 적이 없으며 위엄 있는 짐승들도 밟아본 적이 없고 젊은 사자도 그곳에서 어슬렁거린 적이 없네. 사람이 손으로 단단한 바위를 치고 산들을 기초부터 뒤엎는다네. 바위를 뚫어 물길을 내고 그 눈으로 온갖 귀중한 것을 찾아내네. 강이 흘러나오는 곳을 둑으로 막고 감추어진 것을 빛으로 끌어낸다네. 그러나 지혜, 그것은 어디서 찾을 수 있는가? 이해력의 근원은 어디인가? 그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산자들의 땅에서는 그것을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이 내 안에는 그것이 없어 하고 말하고 바다도 내게는 그것이 없어 한다네. 순금으로도 그것을 살 수 없고 은을 달아주어도 얻을 수 없네. 오필의 금으로도 희귀한 줄마노와 사파이어로도 살 수 없네. 금과 유리도 그에 비할 수 없고 정금으로 된 그릇과도 바꿀 수가 없네. 산호와 수정은 말할 것도 없으니 지혜 한 자루가 진주 한 자루보다 더 가치 있기 때문이네. 구스의 황옥도 그에 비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살 수 없네. 그러면 지혜는 어디서 오는가? 이해력의 근원은 어디인가? 그것은 모든 생물의 눈에 감추어져 있고 하늘의 새들에게도 숨겨져 있네. 멸망과 죽음도 우리 귀로 그에 대한 소문만 들었지 한다네. 하느님만이 그것을 찾는 길을 이해하시고 그분만이 그것이 있는 곳을 알고 계시네. 그분은 땅 끝까지 바라보시고 하늘 아래 모든 것을 보시기 때문일세. 바람의 힘을 정하시고 물의 양을 재셨을 때, 비 내리는 규칙을 정하시고 폭풍구름과 천둥이 다니는 길을 만드셨을 때, 그때 그분은 지혜를 보시고 그것을 설명하셨으며 그것을 세우고 시험하셨네. 그리고 사람에게 말씀하셨네. 보라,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 이것이 지혜이며 악에서 떠나는 것이 이해력이다.